리플 가격이 최근에 강한 변동성에서 벗어나 안정세를 유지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기술적 차트 분석가로 유명한 이그레그 크립토는 리플은 급격한 가격 상승 직전에 있으며 완벽한 돌파로 이어질 수 있는 소위 캥거루 단계라고 부르는 국면에 직면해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엄청난 가격 상승이 일어나기 직전에 통합기간을 부르는 것으로 이런 중요한 시기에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와중 리플이 앞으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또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소식과 앞으로의 흐름에 관해 전해드리려고 하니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던 분이라면 이미 다 알고 있으시겠지만 마침내 리플과 SEC의 오랜 법정 싸움이 공식적으로 끝날 것이라 보여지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미 수많은 전문가들과 투자자들은 리플과 SEC와의 법정 소송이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이 났다고 평가하고 있죠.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치고 있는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와 암호화폐에 관해 강력한 규제를 적용하였던 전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사임한 이후 SEC는 태도를 바꾸어 가상자산 업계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글로벌 가상자산 정보 플랫폼 블록미디어에 따르면 2025년 3월 6일 SEC가 비공개 회의를 열었고 이 회의의 주요 의제는 리플의 소송건이었다고 하죠. 관계자에 따르면 SEC는 곧 리플의 소송을 기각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그리고 오늘이나 내일 안에 그 결과가 발표된다고 하죠. 지난 몇 주 동안 SEC는 다른 암호화폐 회사에 대한 소송을 기각했고 리플이 그 다음 차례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리플랩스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정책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백악관에서 열린 crypto summit에 초대된 갈링하우스는 암호화폐 기업 CEO에서 친암호화폐 정책의 중심 인물로 탈바꿈하여 정치적 로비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며 crypto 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하였죠. 또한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프로젝트 디지털 자산 전략 비축 계획에 리플이 포함되어 리플이 미국 정부에게 강력한 기관적 지원을 받음을 알 수 있는데, 이를 반영하듯 현재 리플은 상승 모멘텀을 나타내며 즉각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리플의 차트를 분석해봤을 때 리플은 현재 2.2달러의 지지선과 2.5달러 사이의 저항선 사이에서 횡보를 반복하고 있었는데요. 대칭 삼각형 패턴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는 가격 움직임에 압축이 발생했음을 보여주죠. 그렇기 때문에 저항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단기간 내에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여줄 텐데, 현재 수많은 전문가들은 리플이 2.5달러를 돌파할 경우 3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고 평가하고 있고 2.2달러와 2달러의 이중 지지선 형태를 띠고 있어 리스크는 적고 리턴은 큰 정말 아름다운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리플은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으며 고래들이 리플의 보유량을 크게 늘리기 시작했다는 걸 파악할 수 있죠. 이는 앞으로 리플의 장기 강세를 보여줄 지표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조만간 이루어질 ETF 확정 소식과 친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 속에서 리플의 상승세는 꾸준하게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있죠. 큰 수익을 얻으려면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와 매도를 진행해야 하고, 이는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매일 차트만 보고 있을 수 없으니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일일 텐데요. 그렇다고 약간의 상승장으로 큰 수익을 얻으려면 그만큼의 많은 자본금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목돈으로 안정적인 종목에 투자하여 돈을 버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방법이죠. 그래서 오늘은 작은 자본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매월 내가 이자랑 생활비를 다 지출하고 손에 남은 돈이 20만원이다 라고 가정해볼게요. 이 돈 들고 코인 시장, 주식시장 들어가서 다시는 실패 안 할 종목, 예를 들면 비트코인, 주식은 애플 등 짱짱한 종목에 투자한다고 칠게요. 몇 년 걸려 20만원이 100만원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당장 내년도 어떻게 될지 모를 내 삶에 있어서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그렇죠. 투자로 큰 돈을 벌려면 안정적인 종목에 투자해야 되고 그만큼 많은 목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5년, 10년 내다보면서 내 안정적인 노후를 꿈꿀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럼 이 목돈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중에 10만원, 20만원 밖에 없는 내가 큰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아야 하는 거겠죠. 자, 오늘의 영상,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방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매월 내가 여윳돈이 많아봐야 10만원, 20만원이 전부다. 이런 분들이 현실적으로 지금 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당장 수중에 10,000원이 전부더라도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기회지만 그 어느 누구도 똑바로 알려주지 않는 일확천금을 만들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방법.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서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투자로 한순간에 인생이 바뀐 사람들의 공통점이 딱 한 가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어떤 유튜버도 돈과 투자에 대해 강의하는 전문가들도 해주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인생이 바뀔 정도의 수익을 거둬서 수십억, 수백억, 많게는 수천억까지 벌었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작은 돈을 투자했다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나 찰리 멍거처럼 애초에 재능을 가지고 있고 오랜 시간을 투자해오며 축적된 경험치로 소위 말해서 돈이 돈을 벌어오는 구조를 구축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 말고요. 예를 들면 단순한 직장인이었음에도 비트코인이 생겨나던 시절 소액을 투자해 현재 본인의 전용기를 몰고 다닐 정도의 큰 부를 이룬 제레미가 있죠. 이 인물은 9년 전에 비트코인을 1달러, 약 1,000원어치라도 사라고 했었던 인물입니다.
코인의 초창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벌었겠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400만원을 투자해 1조 원을 벌어들인 어느 개미 투자자의 수익 인증과 20만원을 투자해 120억을 번 꿈같은 이야기 모두 최근 수년 내에 벌어졌던 일들이며 거짓이 없는 것으로 판명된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자면 끝도 없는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의 투자금은 모두 적었다는 놀라운 공통점이 나옵니다. 이 투자금이 적다는 이야기는 내가 넣은 투자금을 넣었었나 까먹을 정도로 소액이거나 일터라도 에라 술 한잔 사먹었다고 생각하자 싶은 금액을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즉슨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겠다는 말도 안 되는 투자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이 결국 가장 큰 수익을 거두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투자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참 싫어할 내용들이죠. 큰 투자금으로 큰 수익을 벌어들이는 말 그대로 전공법을 모두 무시한 사례들이니까요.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10,000원이 될 수도 있고 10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성공한 투자 방법 역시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인생 역전을 노릴 모험을 한번 해보겠다. 그렇지만 손실에 대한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겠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수중에 남은 투자금이 없더라도 인생 역전을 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거짓말 같겠지만 가능한 이야기들이고 지금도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적들은 전부 이 투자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청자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비트코인이건 시바이누 코인, 고트코인이건 다 초창기에 샀으니까 대박난 거 아니야? 바로 여러분들의 이런 생각에서 첫 번째 힌트가 나옵니다. 초창기, 최초. 듣기만 해도 설레이는 말이죠. 내가 최초가 될 수 있다는 거. 바로 선택받은 자들만 큰 이익을 취할 수 있다는 얘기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수중에 1,000원, 5,000원만 가지고 있더라도 동네 복권방에서 로또 한 장을 구입해 내가 1등에 당첨될 확률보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최초의 선택받기 위해 5,000원을 투자하는 방식이 확률은 물론이고 성공했을 시 나에게 돌아오는 수익금은 여러분들 모두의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점을 가지실 거예요. 그런 방법이 진짜 존재한다면 누구나 다 돈 벌었지. 그리고 혼자만 알고 있겠지. 이렇게 누가 이야기해주냐? 본격적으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앞서 가장 지금 많이 생각하실 의심부터 싹 걷어내볼까요? 첫 번째, 이 방법은 실제로 존재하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 세계 곳곳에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키고 있습니다. 당장 작년 2024년도를 놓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트럼프를 모델로 출시한 마가코인은 지난 5월 하루 만에 50만 퍼센트를 올렸으며 수익을 인증한 투자자는 이 코인에 투자한 지 3일 만에 115억을 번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50만 퍼센트가 지금 체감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정확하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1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5억으로 돌아왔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예시 정도만 더 보여드리면 마가코인만큼은 아니더라도 현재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종목 고트코인은 일주일 만에 6만 배의 폭등을 보여주었죠. 이게 지금 채 반년도 안 된 사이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다른 곳에서는 이 엄청난 수익을 만끽하고 부자의 반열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그런 좋은 방법이 있으면, 진짜로 있으면 혼자만 알면 되지 왜 알려주냐. 이거 다 거짓말이다. 제가 작년 초부터 이 방법을 수십만 명의 시청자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렸지만 실제로 따라해서 큰 수익을 가져간 시청자분들은 전체 구독자분들 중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의심 한 스푼 때문에 눈앞에서 일확천금을 놓쳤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해보세요. 당장 주변 지인들만 붙잡고 물어보셔도 코인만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사람 본 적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코인에 대해 물어보면 아, 비트코인, 이더리움 혹은 국내 거래소에 상장한 리플 코인, 이 정도의 대답이 돌아올 뿐인 거죠. 작년 초 1월에 올렸던 제 영상을 보시고 따라만 했어도 최소 수백 배의 수익은 거두셨을 거라 장담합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평범한 직장인에서 노후까지 생각할 수 있는 자산이 생겨났기 때문에 이제는 저처럼 일에 지치고 힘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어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뿐이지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영상을 많은 분들이 시청하신다고 해도 그중 따라하실 분들은 극소수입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최초라는 시장에 주머니에 있는 5,000원만 꺼내들고 시작해도 충분히 수억, 수십억을 손에 쥘 수 있는 이유입니다. 국내 투자자가 가장 많은 코인인 비트코인 알고 계실 겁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 참 뭐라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이미 수천 배의 폭등을 끝내고 국내에 상장하는 코인은 눈길도 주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새로 시작하는 코인의 최초가 되세요. 그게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없이 꿈꿔오던 건물주가 될 정도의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커피 한 잔 마실 돈, 지인들과 식사 한 번에 필요한 최소 금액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지금도 누구에게나 아주 공평하게 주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정석대로 목돈 들고 투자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신뢰가 될 수 있는 발언이겠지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돈을 벌려면 내가 신경 쓰지 않을 돈이어야 하고 리스크도 거의 없다시피 해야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아주 큰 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질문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실 돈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지금부터 시작될 최초의 게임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잘은 모르지만 꼭 배워서 리스크가 없는 소액의 돈을 투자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고, 아직도 무슨 내용인지는 알았어, 하지만 해외 거래소고 뭐고 어렵고 그냥 나는 앞으로도 국내 주식이나 업비트 쓰는 게 안전하니까 나는 그렇게 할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조용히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ow risk high return 시작해볼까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2025년 2월 현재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한 코인의 차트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작하시는 여러분들보다 코인 투자로 많은 성공을 거둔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겠다 싶어 공유드릴 종목을 이렇게 영상에 가져왔습니다. 이 차트의 주인공인 코인은 이제 막 투자자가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 최초의 종목이고 바이낸스, 업비트, 코인베이스 등 세계 3대 거래소에 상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잠재적인 폭발력을 충분히 지녔다고 전문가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한 채 출시한 종목이에요. 활용성에 있어서 현재 시점 그 어떤 코인을 데려와도 이 코인의 활용성은 이길 수 없을 것이라 판단되며 아직 폭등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점, 빠른 시간 내로 거래소 상장을 일궈낸 종목이라는 점, 이 3박자를 모두 갖췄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귀한 돈 5,000원, 10,000원을 투자할 때 충분히 공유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수많은 주식, 코인 투자 유튜브들 많이 보셨겠지만 그 어느 누구도 no risk high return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은 없습니다. 왜냐면 본인들에게 아무런 이득이 없기 때문이죠. 제가 이런 종목을 공유하게 된 이유는 저는 제가 피눈물을 흘려가며 돈을 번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고 있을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희망의 빗줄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게 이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입니다. 단, 지금 영상에서 이 종목명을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오래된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이 종목을 미끼로 사칭 사기나 영상을 보지 못한 일반 투자자에게 돈을 받고 상승 종목을 파는 악질업자들의 사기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개인적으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명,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셔야 합니다. 설명란 랜딩 페이지에 링크를 들어가시거나 지금 보이시는 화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8056-5800, 010-8056-5800 제 개인번호입니다. 여기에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 종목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모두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를 사칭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제 이름을 팔아 사칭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사칭업자가 아닌 걸 확인 후 정보를 공유해드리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시고 구독자님들 큰 용기 내시고 큰 수익 얻으셔서 남은 인생 푸근하게 지내시길 바랄 뿐입니다. 그러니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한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꼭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